오늘은 구순구개열입니다.
아, 여기 그 갈라지는.
사실 갈라지는 병이죠.
네.
사실 가장 흔한 선천성 기형 중에 하나입니다.
음.
혹시 조커 영화 봤어요?
맞죠? 호아킨 피닉스.
호아킨 피닉스.
네.
호아킨 피닉스가 구순구개열 환자였어요.
있어.
아, 진짜?
근데 이거 수술 받아서 멋지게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죠.
어.
근데 약간 글래디에이터 보면 조금 있어요.
그 외에도 유명한 배우 많습니다. 예, 약간 있어요.
흔적이,
어,
왜냐면 그 흉터가 남긴 하죠.
어, 흉터, 예.
음, 음.
그리고 16세기에 프랑스의 피에르 프랑코는 이제 양측성 구순구개열, 그러니까 이게 양쪽으로도 생기잖아요.
와, 이렇게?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앞에가 치아 같은 턱뼈가 이제 잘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엄청 돌출이 됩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그 위턱의 앞니를 톱으로 제거를 했어요. 앞으로 튀어나온 걸 잘라버린 거죠.
음.
그러면 이분 들어갔겠지만.
그걸 치료 성공이라고 보고했어요, 이 사람은. 근데 18세기부터는 나는 이런 수술 도구를 사용했고 이러한 과정으로 했다 해서
아, 기록이, 어,
음,
도식화해서 그려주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개선이 될 수 있는 수술이다 라는 이제 의견을 내고, 이때부터는 수술 태어나자마자 해야 된다.
어,
아, 4개월, 5개월쯤 해야 된다. 좀 자라고 나서 해야 된다. 이런 식의 이제 싸움도 벌어질 정도로 어느 정도 발전이 된 거예요.
어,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도 마취는 없었습니다.
어,
마취 없는데 아이들 가지고 수술한 거예요.
4, 5개월을?
그냥 태어났거나 4, 5개월 때 그냥 한 거예요.
야, 씨.
잡고.